그 아마추어 분들은 야구하고 골프를 비교를 많이 하세요.
네.
많이 하시는데, 아, 그래요.
저도 야구하거든요.
회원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투수가 우리 골프하고 맞다. 타자가 맞다.
타자하고 비슷할 것 같은데.
그죠. 대개 다 그렇게 생각하세요. 근데 그건 아니에요. 저 왜 그러냐면 타격하는 걸로 봤을 때는 골프하고 같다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지만 체중 이동이 일단 기본적으로 달라요.
아, 타자랑.
골프는 그렇죠.
아,
자, 골프는 백스윙 top에서 이 체중 이동이라는 걸 하고 넘어가죠. 근데 야구는 어때요? 치면서 5대5로 있을 수도 있고 조금 더 오른쪽에다가 체중을 실어 놓고 치고 나갈 수도 있죠. 비슷한가요?
네.
네. 자, 근데 우리 투수들은 어때요? 공을 던질 때.
아, 왼쪽에.
그렇죠.
아,
그리고 던지죠. 자, 지금 우리 회원님이 하고 계신 동작이 팔로우 스루라는 동작이에요. 팔로우 스루라는 동작인데 투수들의 비교를 해보면 여기서 놔주는 요 동작이 야구에서 투수들의 이제 팔로우 스루라고 보셔야 돼요.
네네.
예, 요 동작을 보셨을 때 내가 요렇게 공을 던지는 거하고, 그죠? 끝까지 놔주는 거하고 거리가 달라지죠.
아, 그런 느낌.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네, 조금 이해가 좀 빠르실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가 아니고 쭉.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 동작을 하기 위해서 우리는 뭘 해주셔야 되냐면 이 체중 이동이라는 걸 해주셔야 되고 손을 바꿔주는, 예, 헤드를 먼저 보내주는, 프로들이 그런 얘기 많이 해요.
음,
헤드를 던지세요, 던지세요 이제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이 손을 바꾸면서 헤드를 던져주는 걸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그럼 이 간격을, 다리 사이 간격을
네.
체중 이동을 하니까 좀 넓게 하는 게 좀 유리한가요?
아, 아니요. 그렇지는 않고요. 자, 우리가 스탠스가 많이 넓어요. 그러면 내가 이 체중을 보내주는 것보다는 상체가 들고 일어나는 게 더 빨라질 거예요.
아, 간격이 넓으면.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어깨 넓이 정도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저희가 얘기하는 어깨 넓이는 편하게 딱 서신 상태에서 팔이 딱 그냥 탁 떨어져요. 예, 그래서 요 손이 내 발 안쪽에 들어오는 정도, 예, 요 정도를 어깨 넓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음, 네.
네, 요렇게 서주시면 체중 이동이 잘 되실 거예요. 동작 한 번만 더 해볼까요?
네.
스윙. 네, 오케이. 허리 먼저 출발, 허리 출발 하시고, 그렇죠. 자, 여기서 최대한 손 바꾸셔가지고, 자, 힘은 조금 빼주시고, 예, 쭉 팔 뻗어서 던지는 요런 느낌으로 가주셔야 돼요. 자, 한 번만 더 가볼게요.
스윙. 네, 허리 출발. 가셔서, 그렇죠. 던져놓고, 던져놓고, 자, 힘은 조금 더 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그대로 피니시 한번 가볼게요. 피니시 쭉. 네, 힘 빼주시고. 네, 오케이. 힘 살짝만 더 빼주실게요. 네, 힘 빼주시고. 네, 그렇죠. 네, 동작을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잘 하셨는데 조금만 손을 조금만 더 바꿔주시면, 네, 오른쪽으로.
아, 손 바꾸기가 안 돼요.
네, 네. 조금만 더 바꿔주시면 지금 오른쪽으로 살짝 공이 갔는데요. 네, 더 센터로 들어올 것 같아요. 자, 손만 바꿔주세요. 네, 그렇죠. 잘하셨어요. 자, 한 번만 더 가볼게요. 자, 체중 이동도 확실하게. 네, 체중, 자, 백스윙 top 가신 상태에서 시작은 항상 체중 이동이 먼저 가는 거예요. 네. 자, 백스윙, 허리. 네, 그렇죠. 좋아요. 체중은 잘 가셨어요. 체중은 잘 가셨는데 아직 손이 바뀌는 동작. 예. 자, 요거는 우리가 힘이 조금 많이 빠져야 돼요. 그래서 계속 연습을 하면서, 예, 좀 자연스럽게 팔로스루가 되게끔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거 바꾸는 것만 하면 좀 되겠네요.
네. 네, 그렇죠. 네, 체중은 잘 가셨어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